자기, 자기 사랑해. 아, 왜? 왜 자기는 나도라고 해? 자기도 또박또박 사랑한다고 말해줘. 아니, 그게 그렇게 어려워? 나도 말고 사랑해. 그게 그렇게 부끄러워? 아, 나는 진짜 듣고 싶은데. 나한테만 왜 그 말 아끼는데. 뭐가 그래. 부모님한테는 해줄 거 아니야. 부모님한테도 해본 적 잘 없어? 그러면 나를 통해서 이번에 연습하면 되겠다. 그치? 음. 아, 나도 사랑해라는 말 듣고 싶어. 아, 맨날 맨날 내가 사랑한다고 하면은 나도 이런 게 너무 싫단 말이야. 아, 해줘. 나도 사랑해라는 말 해줘. 한 번만 듣고 싶어, 진짜로. 응, 응. 사. 옳지, 옳지. 사, 사. 아, 그렇게 말고. 왜 다른 단어 말해? 아, 다른 쪽으로 새어나가지 말고. 자기야, 잘 들어봐. 애정을 담아서 사랑해. 자기야, 사랑해. 이렇게 해줘. 응? 이렇게 해주면 안 돼? 제발 부탁할게. 나 너무 듣고 싶다. 나 한 번만 듣고 싶다. 그게 요즘 내 소원이다. 아, 그 말을 하도 못 들었더니 요즘에 마음이 너무 아프고 마음이 메말라가고 정말 힘들어. 한 번만, 응? 한 번만. <laughs> 응, 작게 말해줘. 어, 있지? 아, 아, 너무 좋다. 아, 거봐. 막상 말하니까 별거 아니잖아. 응? 나 지금 너무 좋아서, 너무너무 좋아서 지금, 응, 막 날아갈 것 같은데? 응? 자기, 자기 예쁜 목소리로 사랑해라고 말해주는 게 왜 이렇게 달달하고 좋지? 아, 계속 듣고 싶어. 나 한 번 들었는데, 아, 자제할 수가 없네. 아, 나 딱 한 번만 더 해주면 안 될까? 응? 자기야, 딱 한 번만 더 해주라. 아, 이러면서 느는 거지. 뭐가 낯간지러워. 자기, 내 눈 봐. 내 눈 봐. 사랑해. 사랑해, 자기야. 자기도 해줘. 음, 사랑해. 아, 그 말 잘 듣는다. 처음에 한 번 하니까 두 번은 안 어렵지. <laughs> 아, 너무 좋아. 앞으로 내가 사랑한다고 하면은 나도 말고 자기도 사랑해라고 말해줘야 돼. 약속해야지. 아, 이거 약속해줘. <laughs> 고마워, 자기. 나한테 예쁜 목소리로 사랑해라고 해줘서 너무 좋다. <laughs>